하나님이여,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가 있어서 또 하나님과 동행함을 느끼고 그 가운데서 평안을 얻고 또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각자에게 각자를 불러주신 자기의 길에 힘쓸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짐이 있습니까? 또 육신의 약함이 있습니까? 환경에 눌림이 있나이까? 하나님 돌아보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를 붙들며 내가 너의 능력이 되며 방패가 되리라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의 길이 되어 주옵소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근원이 되어 주옵시며 무엇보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마음 깊이 믿고 의지함으로 인하여 참된 위로를 얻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기 9장 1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 기드온의 타락의 모습들을 좀 살폈습니다. 그가 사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입으로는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의 왕일 것이다 라고 말하였으나 실상은 자신이 그 왕의 물건들을 취하였고 또 금을 모아 에봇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케 만드는 그러한 사사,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불렀던 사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형국에 이르렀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마음으로 이미 왕이 되고자 했고 왕 같은 행동들을 계속 취합니다. 그는 여러 부인을 두고서 그 자녀들의 70명의 아들을 두기도 했고요. 그도 부족해서 이방 여인 세겜 여인을 맞이하여 첩으로 맞이하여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과 같은 아비멜렉이라 이름을 지었는데 아비멜렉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이런 뜻입니다. 즉 기드온이 아들을 낳고 나서 아들의 이름으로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는 것은 본인이 왕이고 싶은 마음의 표현이지 않겠어요? 내가 왕이야 라는 간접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간접적인 표현이었다면 이제 그 아들 아비멜렉은 실제로 왕이 되지요. 그것도 자기 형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살해한 이후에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내용의 말씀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귀한 교훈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죠. 자녀는 부모의 열매다. 자녀들은 그냥 하늘에서 툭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은 부모들의 매일매일 삶이 그들에게는 씨앗처럼 심겨져서 자녀의 삶으로 부모의 그 삶이, 가르침이, 신앙이 나타나기 마련이지 않겠어요? 자녀들은 결국 부모를 보고 자랐고 부모의 삶을 배웠고 그리고 그 영향 아래서 자랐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 한 인생도 우리의 오늘은 어제의 삶, 어제의 모든 선택들이 겹겹이 쌓여 오늘의 나를 만드는 것처럼, 또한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미래와 내일이 어떠한지를 가늠할 수 있는 것처럼 부모의 삶들은 자녀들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지요. 곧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의 왕이 되고자 했던 모습들, 그것들은 아비멜렉 시대에 돌아와서는 실제로 형들을 죽이고 왕이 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내일 어린이 날이기도 하고 어제 우리는 어린이 주일로 보냈습니다. 곧 우리 부모들이 다시 한번 좀 돌아봤으면 좋겠다 싶은 것은 우리의 오늘의 모습, 내가 오늘 어떻게 살고 어떠한 선택을 내리고 어떤 믿음의 길을 걷는지가 당장 나에게 나타나지 않는 듯해서 소홀히 여길 수 있으나 그것은 나의 삶 속이나 아니면 내 다음 자녀의 세대를 통해서 반드시 결실하게 됨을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은 심는 대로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오늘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자녀 시대에서 거두어지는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고, 비록 오늘 심고 오늘 나타나지 않는다고 조바심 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오늘 내가 믿음으로 심고 기도로 심고 순종으로 심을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해서 결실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관점에서는, 그렇다면 자녀의 관점에서는 우리 부모 시대를 탓하지 말고 나로부터 다시 신앙의 새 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에서 내려오는 불신의 흐름을 끊고 하나님 나로 인하여서 믿음의 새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아무런 의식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나를 분별하지 않고 살아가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태의 흐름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아무리 큰 물고기라도 죽은 물고기는 떠내려가는 법이고, 살아있는 물고기는 아무리 작아도 물을 거슬러 가는 법이죠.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다는 것은 세태의 흐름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세상을 탓하며 시대를 탓하며 그곳에 같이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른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이 시대의 흐름이 아닌 생명을 가진 자로서 오늘 하나님 앞에 바른 생각과 바른 마음과 바른 선택을 통해서 우리의 오늘을 바르게 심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모로서 심는 삶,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복되고 소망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부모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씨앗들을 한 알 한 알 심어가면서 마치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릴 때 반드시 가을에 결실할 것을 기대하고 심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 기도해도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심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때가 되든 아니면 우리의 자녀 때에 거두게 하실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심는 부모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살핀 것처럼 우리의 부모가 그런 신앙의 유산을 주지 않았다면 탓하지 말고 내가 그 시작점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그저 아비를 탓할 수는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아비멜렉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 않겠어요? 아비를 탓할 수 있어요. 내 아비 기드온이 그러하였기에 라고 탓할 수는 있을지라도 기드온의 인생이 달라지지 않는 것, 아비멜렉의 인생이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부모 세대가 어떠하였든 간에 내가 다시 믿음의 시작점이 돼서 하나님 앞에 바름을 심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비멜렉은 오늘날로 빗대자면은 아비멜렉은 아버지가 사사였기 때문에 목회자의 자녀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목회자의 자녀이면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 속에서 신앙의 환경 속에서 자랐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어린아이 태어나 봤더니 내 아버지가 목회자야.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자라고 예배 속에서 자라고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 속에서 자랐을 텐데, 아비멜렉은 오늘 우리가 보였던 아비멜렉의 모습으로 봐서는 아비멜렉은 그런 환경 속에 있었으나 실상은 종교인이었냐 신앙인이었냐라는 물음입니다. 아비멜렉은 종교인으로 살았느냐 신앙인으로 살았느냐라는 물음은 그는 예배의 장소에서 그 예배의 예식에 참여하였으나 하나님을 머리로 삼았느냐 자기가 머리가 되려고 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느냐 아니면 세상을 품고 사는 자가 됐었느냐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보면 아비멜렉은 철저히 자기가 머리 되고 싶었지 하나님을 머리로 여기는 신앙은 없었던 것이죠. 그가 사사의 아버지 아래서 곧 신앙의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았을지언정 그는 철저히 종교인이 되었더라. 곧 그의 모든 종교의 예식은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함이었고 자기가 머리가 되기 위함이었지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나의 머리로 삼고자 하는 바른 신앙은 없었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도 열심히 우리가 신앙의 각각의 예배와 또 여러 행사에 참여할 수는 있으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로 내가 나의 하나님을 머리로 삼는 신앙이어야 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실 때에 우리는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종교인으로 곧 나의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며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려는 그 신앙이 있는지를 늘 깨어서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신앙의 여건이 있다고 해서 전혀 저절로 신앙이 만들어지는 법은 아닙니다. 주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인이 되든지 신앙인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요? 아비멜렉은 우리에게 자기가 머리 되려 했던 삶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다음에 살피겠습니다만은 아비멜렉의 마지막 끝은 여인이 던진 맷돌로 인하여 머리가 깨어져서 죽습니다. 그는 자기가 머리 되려고 했던 인생은 결국 머리로서 깨어지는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나의 머리로 삼고자 했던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를 높이시며 머리 되게 하는 인생 살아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종교가 되지 않도록 곧 하나님을 온전히 나의 왕, 나의 머리로 삼는 그러한 삶이 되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좋은 환경이 그를 저절로 신앙인으로 만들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매일 나를 살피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 신앙의 내 삶의 머리로 삼는 바른 신앙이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시되 특별히 이제 어린이날을 맞기도 하고 또 어버이날을 맞기도 하는 그런 기념일이 있는 주간에 오늘 아비멜렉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열매라고. 부모로서는 무슨 심음이 있는지를 살피면서 하나님, 내가 바른 심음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라면 부모를 탓하지 않고 나로 인하여 새 신앙의 역사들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 바른 심음을 내가 실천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의 모습이 그저 하나의 종교인으로서 내가 머리 되려고 하는 그 세상 종교의 모습이 내 안에 없는지를 살피고 하나님, 내가 온전히 나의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런 바름의 신앙 이어가는 우리 자신들 될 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각각 다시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함께 엎드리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가정의 자녀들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땅의 모든 자녀들 부모의 열매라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 부모들이 바른 심음을 이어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내가 믿음의 심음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기도의 심음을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의 심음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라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함께 간구하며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부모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비멜렉은 철저히 기드온의 열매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매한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 나 때에 다 거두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오늘 믿음의 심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다음 다음 세대를 통하여 결실할 것을 기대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봄의 농부가 씨앗을 심듯 믿음의 심음을 잘 이어갈 줄 아는 우리 지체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비멜렉의 모습을 살피니 그는 사사의 집안에서 가장 좋은 신앙의 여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나의 머리로 나의 왕으로 삼는 신앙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머리 되려 했고 왕이 되려 했고 악을 동원하여서 그가 스스로 주인 되려 했던 철저히 종교인의 모습을 벗지 못한 아비멜렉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도 신앙에 열심히 있을지라도 진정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나의 왕 삼는 것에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바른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였사오니 내가 머리 되려는 삶, 물질을 나의 주인 삼는 삶 버리게 하시고 오직 나의 주, 나의 예수 그리스도를 왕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 바른 신앙의 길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